대답하라고 막 소리를 계속 질러서 한 분이 그 안에 홀 안에다가 머리까지 뭐 집어넣으시면서 소리를 막 지르고 계셨어요. 아니, 이렇게 비가 오는데 저런 작업을 또 했구나.
소방구조대원이 빗물 펌프장 물속으로 조명을 비춥니다. 한 시간 전쯤 맨홀에서 작업하다가 실종된 사십 대 작업자를 찾고 있는 겁니다. 이 작업자는 서울 강서구 맨홀에 들어가서 보강공사를 하다가 갑자기 불어난 빗물에 휩쓸려 실종됐습니다. 작업자는 협력업체 소속으로 동료들과 맨홀 안에서 작업을 하다가 강한 비로 수위가 급격히 높아지면서 급류에 휩쓸려 내려간 걸로 파악됐습니다. 사고 당시 이곳엔 시간당 이십오 밀리미터의 강한 비가 내렸는데요. 작업자 다섯 명 중 네 명만 맨홀 밖으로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한 분이 그 안에 홀 안에다가 머리까지 막 집어넣으시면서 소리를 막 지르고 계셨거든요. 대답하라고 막 소리를 계속 질러서.
구조대는 실종 지점부터 하류 쪽으로 수색 작업을 벌인 끝에 신고 접수 약 한 시간 뒤 일 점 사 킬로미터 떨어진 빗물 펌프장에서 심정지 상태인 작업자를 발견했습니다. 어제부터 오늘 서울 지역에 최고 팔십 밀리미터의 큰 비가 내릴 거라는 일기예보가 있었지만 작업 당시 안전등을 확인할 감리관리자는 현장에 도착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여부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채널A 뉴스 홍재입니다.
근로자가 일하던 중에 안타깝게 목숨을 잃는 일이 또 벌어졌습니다. 먼저 목격자의 증언 들어보시죠.
대답하라고 막 소리를 계속 질러서 한 분이 그 안에 홀 안에다가 머리까지 뭐 집어넣으시면서 소리를 막 지르고 계셨어요. 아니, 이렇게 비가 오는데 저런 작업을 또 했구나.
맨홀 보수 작업 중에 빗물에 휩싸여서 변을 당했다고요?
정말 안타까운 사고입니다. 강서구 염창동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이 맨홀 내부 청소 작업을 하고 있던 사십 대 남성 근로자가 작업 중에 갑자기 불어난 빗물 때문에 결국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이 맨홀 작업을 하던 이 남성이 추락했다는 신고가 접수가 되었는데 갑자기 불어난 빗물에 휩쓸려 실종이 된 겁니다. 실종이 접수된 지 한 시간여 만에 일 점 사 킬로미터 떨어진 빗물 펌프장에서 심정지 상태로 발견이 됐습니다. 안타까웠던 지점은 어제 서울 전진역에 사실 비 예보가 있었던 상황인데 어, 비가 이렇게 많이 오게 되면은 맨홀 작업은 해서는 안 되는 상황이었던 겁니다.
그렇죠. 아하.
이런 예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무리하게 작업이 진행된 것은 아닌지 조사가 필요해 보이고요. 안전등을 확인할 감리 관리자가 아직 그 현장에 도착하지 않은 상태에서 작업이 진행 중이었다고 하는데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도 중대재해처벌법 위반이 없는지 제대로 조사가 필요하다는 상황입니다.
이 맨홀에서 발생한 사망사고 올해 들어서만 벌써 일곱 번째입니다. 물론 앞서 발생한 사고들은 맨홀 안에서 발생하는 유독가스 때문에 희생을 당했는데 이번에는 또 물에 휩쓸리는, 빗물에 휩쓸리는 사고가 발생한 겁니다. 참 안타까운 사고입니다. 이 업무 현장에서 이런 변을 당하는 일 이제는 없어야 되겠죠.